환승연애 시즌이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매기남 현규의 등장으로 규민의 감정이 묘해졌다. 규민과 해은, 나연과 희두의 현실 커플 여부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다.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 해은이는 등장부터 전남친인 규민을 보더니 잘해보고 싶어 했다. 해은은 눈물을 흘리고 규민에게 애정을 보였다. 하지만 해은은 헤어진 후 규민에게 한 번도 연락한 적이 없다고 했다. 해은의 직업은 원래 스튜어디스인데 현재 방송에 나오는 걸 보면 코로나 시기와 방송 출연 결심이 겹쳐 퇴사했다는 루머가 돌고 있다. 현직 스튜어디스가 방송에 출연하려면 상사와 면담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해은의 지인이라는 사람이 본인이 해은이랑 맞팔되어 있는 걸 보여줬다. 그러면서 규민이랑 해은이가 현실 커플이 아니라고 말했다. 이때 매기남 현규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다. 네티즌들은 지인이 보다 못해 터트린 것 같다 라며 현커가 아닌데 현커 설이 도니까 그런 것으로 보고 있다. 방송만 봐도 해은의 지인이라면 규민의 행동을 보고 속상할 만하다 라고 말하고 있다. 매기남 현규는 제주도에서 첫 등장부터 첫눈에 해은에게 호감을 느꼈다. 같이 대화를 해보더니 더 매력이 있다며 직진 중이다. 현규와 해은 두 사람의 연애 전선이 궁금해지고 있다. 한편 희두와 나연이 현실 커플이라는 증거가 포착됐다. 나연과 희두는 오랜 기간 만났고 헤어진 이유는 성격 차이로 인한 잦은 다툼 때문이었다고 전해진다. 심지어 둘이 제주도에 여행 가서도 싸웠다고 한다. 그런데 둘이 다시 사귀는 증거가 인스타에서 포착됐다. 둘의 지인으로 보이는 사람인데 나연과 희두가 모두 맞팔되어 있는 걸 보면 겹지인이 분명하다. 사진의 문구를 보면 아기 허스키 경기 보러 라고 적혀있다. 이 말은 나연이 평소에 희두를 언급한 별명이다. 만약 두 사람이 다시 헤어졌으면 겹지인이 인스타에 보란듯이 쓸 이유가 없다. 현실 커플이니까 가능한 상황이다. 현실 커플이 아니라면 오히려 희두에게 꼽주는 걸로 느껴질 만한 발언이라 굳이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